자, 다음 한자는 가지런할 정입니다. 그래, 가지런하다, 뭐 정리정돈하다 할 때 그때 이 가지런할 정 되겠습니다. 그래, 강의를 들으니까 이것은 묶을 속자고, 이거는 등글월문이고, 이것은 바를 정. 그래서 이 바를 정이 음의 역할을 하고 이제 묶을 속이 있으니까 그래 이제 묶어 놓았는 것을 이제 다그쳐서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제 가지런히 한다 해서 그래서 이제 가지런할 정이 되었다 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요 바를 정에 의해서 소리가 정으로 나면서 자, 가지런할 정 들어가는 말이 뭘까요? 그래, 정리하다 또는 뭐 정돈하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정리, 정돈. 자, 그래, 돈은 그래, 요게 이제 머리를 조아리다 해서 조아릴 돈이 되겠습니다. 조아릴 돈이지만 요것이 이제 제2 또 다른 뜻으로는 이제 가지런할 정, 가지런할 돈 있답니다. 그래서 이제 정돈은 그래, 가지런히 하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정돈하다. 자, 그 다음에 또 이제 들어가는 것은 정렬하시오. 그래, 가지런히 해서 이제 벌려놓으시오. 그래, 정렬하시오. 자, 그 다음에 또 보니까 책에 보니까 우리가 뭐 이제 자연수하고 뭐 소수, 정수 할 때 정수에도 이렇게 들어간다 합니다. 정수. 그래, 이게 정수에 이게 들어간다 하는 처음 알았습니다. 그래, 정수. 자, 그 다음에 또 이제 처음 알은 게 뭔가 하면은 정형외과에도 이렇게 들어간다 합니다. 가지런할 정이. 모양, 그렇게 모양을 바로 잡아주는 그런 뭐랄까, 그래, 의학의 한 분과, 그래, 정형외과. 그래서 이제 정형외과, 정형 뜻이 무엇입니까? 그래, 모양을 바로 잡는다. 그래, 가지런할 정, 모양형. 자, 그래, 그러면은 이제 요거 뭐 가지런할 정은 그래, 정리정돈, 뭐 정형외과 이 정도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, 잘했습니다.